최고의 성과를 창출하는 사운드 트랙. 이 책의 서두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타이탄들의 80% 이상은 어떤 방식으로든 아침 명상을 한다. 그렇다면 나머지 20%는 그들도 대부분 명상과 비슷한 활동을 한다. 그 가운데 가장 흔한 패턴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더 큰 성과를 위해 노래 한 곡이나 앨범 하나를 반복해서 듣는 것이었다. 그들의 작업장에선 항상 다음과 같은 음악이 울려 퍼진다. 암벽 등반에 떠오르는 젊은 스타 알렉스 호놀드는 영화 라스트 모히칸의 사운드 트랙을 들으며 컨디션을 점검한다. 여행의 기술을 쓴 롤프 러츠는 영화 사이드웨이 웨딩 크래셔 금발이 너무해의 음악을 만든 작곡가 롤프 켄트의 Zen Effect를 일하기 전 30분간 틀어놓는다. 오토매틱의 CEO 매트 뮬렌웨그는 에이셉 로키의 Everyday와 드레이크의 One Dance를 들으며 머릿속을 정리한다. 세계 최고의 여성 장애물 달리기 선수인 아멜리아 부는 스매싱 펌킨스의 Tonight Tonight, Need to Breathe의 Keep Your Eyes Open의 광팬이다. 수학자이자 셰프인 크리스 영은 폴 오켄폴드와 피트 통의 Essential Mix에서 영감을 얻는다. 유튜브의 철학자로 불리는 유명 저널리스트 제이슨 실바는 한스 짐머가 만든 영화 인셉션의 사운드트랙 타임을 사랑한다. 구글 임원 출신인 크리스 사카는 바우어의 할렘 셰이크, 제이지와 칸예 웨스트가 함께 부르고 비욘세가 피처링한 Lift Off가 틀어져 있으면 엄청난 양의 이메일을 처리할 수 있다. 통상 타이탄들은 창의적인 작업을 할 때 앨범 한두 개와 영화 한두 편을 고른다. 특히 베스트셀러를 많이 펴낸 작가들은 대부분 밤 11시에서 4시에 일하는데 집중력이 극대화되는 시간이기 때문이다. 그들의 가장 큰 특징은 같은 영화와 음악을 계속 반복해서 듣거나 틀어놓는다는 것이다. 100번도 넘게 본 영화가 있고 1000번도 넘게 들은 음악도 있다. 그들이 선택한 영화와 음악은 독창적인 작업, 즉 혼자만이 할 수 있는 작업에서 오는 고립감을 훌륭하게 상쇄시켜준다.
이는 단순한 습관인 것처럼 보이지만 당신도 꼭 가지면 좋을 습관이다. 한 편의 영화와 한 곡의 음악이 100명의 친구보다 더 좋은 파트너가 되어줄 수 있다. 오직 당신에게만 편안함, 여유로움, 행복, 영감을 제공하는 영화와 음악을 찾아내보라. 분명 그것들도 당신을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을 것이다. 스스로를 향해 걸어라. 나발 라비칸트는 스타트업 기업의 투자자, 구직자들을 위한 플랫폼 엔젤리스트의 CEO이다. 지금껏 100개 이상의 기업에 투자했으며 그중 트위터를 비롯한 많은 기업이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 나발은 내가 스타트업 투자와 관련해 가장 많은 조언을 구하는 멘토이기도 하다. 받아들여라. 그에 따르면 어떤 상황이든 우리는 세 가지 선택이 가능하다. 바꾸거나 받아들이거나 떠나거나 이다. 바꾸고 싶은데 바꾸지 않는 것, 떠나고 싶은데 떠나지 않고 그렇다고 받아들이지도 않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니다. 불행은 대부분 그런 몸부림과 혐오감 때문이다. 나발이 마음속으로 가장 많이 외치는 말은 받아들여라 이다. 약간 의외였다. 나발 같은 투자 전문가에게는 바꾸거나 떠나거나와 같은 적극적인 선택권이 더 어울리지 않는가? 받아들인다는 것은 뭔가 정체되어 있는 느낌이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젓는다. 뭔가를 바꾸고 어딘가로 떠나기에는 시간이 너무 없다는 것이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아는가? 거대한 은하수에 있는 별 하나의 주위를 맴도는 다음아 하지마. 거대한 은하수에 있는 별 하나의 주위를 맴도는 작은 바위에 자리 잡고 있는 원숭이들이다. 우주는 100억 년 이상부터 존재했고 100억 년 이상부터 존재했고 앞으로 1000억 년 이상 이어질 수도 있다. 그런 우주 속에 나나 당신은 극소수의 존재일 뿐이다. 반딧불이가 한 번 반짝여 본 것 정도가 우리의 인생이다. 우리가 하는 그 어떤 일도 지속되지 않는다. 언젠가 우리도, 우리가 한 일도, 우리 아이들도, 생각들도 사라질 것이다. 이 지구도 태양도 전부. 그러니 그냥 앉아서 나를 중심에 놓고 조금씩 눈만 돌리는 게 가장 행복한 자세이다.
중심의 즐거움. 무엇인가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어딘가를 향해 떠날 때 필요한 모든 짐을 내려놓는다는 뜻이다. 그만큼 가볍게 살 수 있다는 의미이다. 그래서였을까 나발의 말은 거침이 없다. 그는 성공하고 싶다면 자신보다 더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리라고 간단히 말한다. 행복하고 싶으면 자신보다 덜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다면 충분하다고 웃는다. 응? 행복하고 싶으면 자신보다 덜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리면 충분하다고 웃는다. 오. 성공하고 싶다면 자신보다 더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행복하고 싶다면 자신보다 덜 성공한. 이처럼 자신을 중심에 놓고 세상 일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문제들은 작고 단순해진다. 나발에게 참된 행복의 정의는 내가 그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곳이 나에게 오게 하는 것이다. 그는 말한다. 너무 힘에 겹거나 바꾸기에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간단하게 여겨지지 않는 것에는 흥미를 갖지 마라. 그러면 당신은 빠른 속도로 행복해진다. 의도적으로 말하라. 나발은 처음에 스타트업을 창업할 생각이 없었다. 하지만 그가 일하던 실리콘밸리에서는 언젠가는 자기 회사를 차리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다. 그래서 그도 누군가 미래 계획을 물어볼 때마다 별 생각 없이 사업을 하겠노라고 답하곤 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그는 우연히 거리에서 친구를 만났다. 반갑게 악수를 나누고 난 후 친구가 그에게 말했다.
와, 아직도 여기에 있네. 회사 차린다는 얘기가 오래전부터 파다했는데 아직 독립 안 한 거야? 그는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다. 말만 떠벌리고 다닌 사기꾼이 된 것 같은 심정이었다. 친구와의 만남이 있은 후 본격적으로 창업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다. 결국 그는 회사를 차렸고 예상보다 큰 성공을 얻게 된다. 이 과정에서 나발은 다음과 같은 교훈을 얻었다. 행복해지고 싶은가? 그럼 행복하다고 친구들에게 말하고 다녀라. 그러면 그 말이 사실이라는 걸 보여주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만나게 될 것이다. 최소한 자신이 한 말은 지켜야 하지 않겠는가? 당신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친구들의 기대를 저버리는 행동은 분명 하지 않을 것이다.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구인가? 자, 정리해보자. 나발에 따르면 행복은 자신을 중심에 놓는 행동이다. 중심에 앉아 해답이 가능하고 가능한 것들에 대해서만 집중해서 노력한다. 고정된 시각이 아니라 다양하고 풍부한 프레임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은 불행해지지 않는다. 그렇다. 우리는 깨달음이나 진리를 찾아 수십 년 동안 산속을 헤매며 고된 수련을 할 이유가 없다. 우리를 일깨우는 진리는 매 순간 얻을 수 있는 소박한 것들이면 충분하다. 나발은 깨달음이란 우리가 하는 생각들 사이의 공간이다 라고 설명한다. 멋진 말이다. 매일 나 자신을 중심에 놓고 생각하면 누구든 일정 수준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화려할 필요도 거창할 필요도 없다. 나 자신만 납득시킬 수 있으면 충분하다. 그러니 어딘가로 가지 못해 무엇인가를 바꾸지 못해 두려워할 것도 불안해할 것도 아니다. 나발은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은 지혜로운 조언을 선물한다. 세상에 당신보다 더 현명한 사람은 없다. 그러니 찾아 헤매지 마라. 당신의 삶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당신이다. 그러니 당신이 스스로 현명해지면 된다. 언제나 당신 스스로를 향해 걸어라. 스스로를 찾아가라.
무엇을 하든 진짜 모습으로 하라. 글렌 벡은 30대에 알코올 중독으로 바닥을 친 후 다시 삶을 시작했다. 2014년 9천만 달러의 수입을 기록하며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100인에 이름을 올렸다. 라디오, TV, 인터넷, 출판 분야를 두루 망라하는 글렌의 플랫폼에는 매달 3천만, 5천만 명이 방문한다. 무엇이 술주정뱅이였던 그를 세계 최고의 인물로 변신시켰을까? 팀 페리스 쇼 청취자들의 뜨거운 요청과 성원에 힘입어 막강한 파워를 가진 글렌을 인터뷰하는데 극적으로 성공했고 그와의 대화는 앞으로 10년간 강력한 에너지로 나를 밀고 나갈 것이다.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라. 그가 인생에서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은 순전히 실수를 통해 얻은 것이었다. 알코올 중독에서 빠져나와 각고의 노력 끝에 라디오 방송 진행자 자리를 얻은 그에게 어느 날 청취자 한 명이 전화를 걸어왔다. 글렌, 당신은 실수라고는 해본 적 없는 완벽한 사람이죠? 그러면 내 심정을 이해 못할 거예요. 순간 그는 침묵했고 스튜디오 안이 조용해졌다. 잠시 후 글렌은 천천히 말했다. 잠깐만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말씀드려보죠. 그는 약 15분 동안 자신에 대해 잔혹할 정도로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어떤 변명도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런 다음 덧붙였다. 그동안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런 놈이었습니다. 마이크를 끈 글렌은 젊은 인턴 직원과 프로듀서에게 담담하게 작별 인사를 건넸다. 오늘을 잘 기억해 두세요. 글렌 벡이 다시 시궁창에 빠져 끝장나는 날이니까. 그런데 정반대의 일이 일어났다. 하루아침에 그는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되었고 열렬한 지지를 받는 스타가 되어 있었다. 그의 솔직한 용기에 많은 사람들이 깊은 감동을 받은 것이다. 글렌은 회상한다. 왠지 그 전화를 받았을 때 내 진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했다.
알코올 중독자에다가 우울증 환자로 세상을 저주하며 젊은 시절을 보냈던 일들을, 그래서 얼마나 비뚤어진 길을 비틀대며 걸어왔는지를 마치 고해성사를 하듯 말이다. 나는 모든 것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지고 각본이 있고 완벽한 타이밍으로 제작되는 세상에서 자랐다. 그래서 모두가 그런 시스템에 익숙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그날 나는 사람들은 진정한 것, 날 것, 솔직한 것에 굶주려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진실한 모습을 보이면 누군가는 반드시 받아준다는 것을 알고 나자 인생이 또 한 번 바뀌었다. 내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조언은 당신의 진짜 모습으로 실패하거나 성공하라는 것이다. 다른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라. 당신이 뭘 하든 당신의 진정한 모습만으로 늘 충분한 것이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을 찾아라. 글렌은 진정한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려면 타협하지 않는 원칙을 가져야 한다고 설명한다. 그는 어린 시절 이웃의 한 노부인에게서 얻은 가르침에 대해 얘기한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그녀는 16살이었는데 유대인에게 수프 한 그릇을 주었다가 곧장 아우슈비츠로 보내졌다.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음에도 온갖 역경을 뚫고 그녀는 다시 돌아올 수 있었다. 그녀는 글렌에게 말했다. 글렌, 기억해라. 옳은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훌륭해진 것이 아니다. 그들은 매일 정도를 넘어서는 것을 거부해왔기 때문이란다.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서 가장 소중하고 값진 것은 무엇일까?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이다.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 그걸 가진 사람이 성공한다. 글렌에 따르면 그것은 곧 자신만의 원칙이다. 상대가 나를 좋아하든 종교가 같든 다르든 신념과 철학이 같든 다르든 나는 똑같이 그를 사랑과 존중으로 대할 것이다. 그것이 내 원칙이다. 일관적인 타협하지 않는 불굴의 원칙이 있는 사람은 실패하지 않는다. 실패해도 오래가지 않는다. 웨인 미스크 교수와의 대화. 알코올 중독에 빠졌던 30대 초반 글렌은 예일대학교에서 신학을 전공하며 한 학기를 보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어두운 알코올 중독자인 자신이 그곳과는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을 좀처럼 떨칠 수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강의실 책상에 엎드려 있던 그의 등을 누군가 가볍게 두드렸다. 신학과의 웨인 미스크 교수였다. 웨인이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잠깐 내 말을 들어보겠니? 자네가 무엇 때문에 괴로워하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서 하는 말인데 이곳은 자네가 충분히 지낼 만한 곳이라네. 자네는 언제까지든 여기 있어도 괜찮아. 너무나도 단순한 웨인의 말은 글렌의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새로운 세상을 활짝 열어주었다. 웨인 교수는 내가 바로 여기 이 세상에 있을 자격이 충분하다고 말해주었다. 그 말 한마디에 나는 회복되었다. 그래서 똑같은 말을 실의에 빠진 사람들에게 해준다. 당신은 충분히 자격이 있고 똑똑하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그것이 지금껏 숨겨져 있던 당신의 진짜 모습이라고. 우리는 자격이 충분하다. 실패할 자격도 그곳에서 벗어날 자격도 더 큰 성공과 행복을 얻을 자격도 있다. 글렌의 말처럼 신이 창조한 이 세상 바로 여기에 우리는 얼마든지 자유롭게 있어도 된다. 하루하루를 옥죄는 가면을 벗고 자신의 진짜 모습으로 살아가는 길을 발견한 글렌은 토머스 제퍼슨의 명언을 평생의 가르침으로 새기고 살아간다. 신의 존재까지도 대담하게 질문하라. 만일 신이 정말로 있다면 맹목적인 두려움보다는 이성의 경의를 표하는 인간을 더 받아들일 것이다. 마라에게 차를 대접하라. 임상심리학 박사인 타라 브렉은 서양의 대표적인 불교 사상 및 명상 전문가이다. 워싱턴 내면 명상 커뮤니티를 설립했고 타라브렉.com에 올라온 그녀의 강연은 매달 수십만 건 이상의 다운로드 수를 기록한다. 내게 타라를 처음 소개해준 사람은 마리아 포포바다. 마리아는 그녀가 자신의 삶을 가장 심오하게 바꿔준 사람이라고 격찬했다. 그 후 나는 타라의 첫 책 받아들임을 선물받아 욕조 안에서 처음 10페이지를 읽었다. 그런 다음 욕조를 빠져나와 나머지를 모두 읽었다. 그리고 즉시 타라의 가르침을 실생활에 적용하기 시작했다. 받아들임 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마라에게 차 대접하기 섹션을 발췌해 소개한다. 이 부분은 분노를 비롯한 부정적인 감정들을 다루는 지혜를 선물한다. 억누르거나 쫓아내지 않고 부정적인 감정들에게 나는 너를 보고 있어 라고 말하면 충분하다.
예를 들어 명상 도중에 모욕을 당했던 일 때문에 화가 솟구치면 곧바로 속으로 아, 분노의 감정이 찾아왔군 하고 말하면서 그 존재를 의식적으로 알아차리고 나면 금세 다시 집중할 수 있다. 맞서 싸우지 않고 부정적인 감정에 이름을 붙이고 바라만 보면 그것들에 우리는 휘말리지 않는다. 감정과 싸우는 것은 모래 늪에서 허우적거릴수록 점점 더 깊이 발이 잠기는 것과 같다. 상황을 계속해서 악화시킬 뿐이다. 이름을 붙이고 알아차리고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지혜이자 최선의 공격이자 최선의 방어이다. 자, 그럼 타라의 향기로운 글을 고요하게 읽어보자. 타라 브렉, 마라에게 차 대접하기. 인간의 삶은 여인숙이다. 매일 아침 새로운 여행자가 찾아온다. 기쁨과 슬픔, 비열함 등등 매 순간의 경험은 예기치 못한 방문자의 모습이다. 이들 모두를 환영하고 환대하라. 어두운 생각, 수치스러움, 원한, 이들 모두를 문 앞에서 웃음으로 환대하고 맞이하고 안으로 초대해라. 찾아오는 누구에게나 감사하라. 이들은 모두 영원으로부터 온 안내자들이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붓다의 얘기들 중 하나는 깨어있는 친절한 마음의 힘을 보여준다. 붓다가 깨달음을 얻은 아침 마왕 마라는 몹시 낙담하며 도망쳤지만 곧 반격을 꾀한다. 붓다가 인도 전역에서 깊은 존경을 받게 되었을 때조차 마라는 예기치 못한 모습으로 계속 나타났다. 스승을 헌신적으로 살폈던 붓다의 제자 아난다는 마라가 나타날 때마다 헐레벌떡 스승에게 뛰어와 이를 알리곤 했다. 그러면 붓다는 호통을 치거나 쫓아내는 대신 마라여, 내가 너를 본다 라고 말하며 그를 조용히 맞이해드렸다. 귀한 손님으로 모시기라도 하듯 마라에게 방석을 권하고 차가 채워진 흙으로 빚은 찻잔 두 개를 그들 사이에 낮은 탁자에 내려놓은 다음에야 붓다는 자신의 자리에 앉았다. 마라는 잠시 동안 앉아있다가 가곤 했다. 붓다는 내내 자유롭고 흔들리지 않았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다양한 얼굴의 마라가 찾아온다. 환영의 인사를 건네며 따뜻한 차를 대접하라. 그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친절로 감싸 안아라. 그렇게 바라보고 의식적으로 알아차리면 우리는 마라의 구체적인 실체를 발견할 수 있다. 마라는 곧 우리 자신이다. 인류의 영적 스승 페마 초드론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우리 자신 그리고 우리의 삶과 가장 깊은 수준에서 친구가 되기를 배워야 한다. 맞서 싸우지 않고 가슴을 열고 기꺼이 마라에게 차를 대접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 자신과 가장 좋은 친구가 된다.